한국 영어는요, 수십 년을 영어를 학습해도 대부분이 영어로 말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도대체 왜 그럴까요? 열심히 했고 수많은 세월을 보냈는데 바로 세 가지가 없는 삼무현상과 일곱 가지를 착각하는 칠착현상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삼무칠착 궁금하죠? 이것만 깨달아서 반대로 하면 영어의 자유인이 됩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영어 시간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클래스 투입니다. 지난 시간 제가 강조드린 게 뭐죠? 에, 저의 한 시간 반 특강을 꼭 들으십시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 안에 모든 내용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모든 학이 그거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께서는 영어 때문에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공부는 충분히 됐습니다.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김양섭 원장이 여러분들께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그 연습할 수 있는 그 패턴을 알기 때문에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새삼스럽게 단어도 내려놓고요. 뭐 발음도 내려놓고요. 듣기도 내려놓으십시오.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들 구십 퍼센트는 그런 거를 할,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주제들이 아닙니다. 그죠? 떠듬떠듬이라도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외운 거 말고요. 앵무새처럼 외운 거는요, 그거는 내게 아니기 때문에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선장을 잘 믿으시고요. 제가 이끌어 드리는 대로 따라만 와주십시오. 그러면 육 개월 뒤에는 정말 삶이 바뀔 만큼 세계화 속에서 세계인으로서의 자유 언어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특강을 갖다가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은 꼭 들으셔야 합니다. 거기서 뭐 이렇게 이제 필요 없는 부분, 뭐 저에 대한 부분, 뭐 강사조 이런 부분은 뭐 의식하지 말고 앞으로 돌려두고, 삼무, 칠착, 식스피에이 요 세 가지는 꼭 내가 내 마음으로 딱 인지를 하시고요. 이 의식 개선을 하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남한테 꼭 가르칠 수 있어요. 그 세, 그 세 가지 차원을 가르쳐야 됩니다. 설명이 돼야 됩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어, 열 번 배우는 것보다, 네, 따라하세요. 열 번 배우는 것보다 한 번 가르치는 게 낫다. 가르치면서 트게 돼 있는 겁니다. 저 역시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 어마무시한 거를 다, 어, 발견을 한 거니까요. 두 번째, 또 따라하십시오. 가르칠 수 없다면 아는 게 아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저하고 수업을 할 때는 큰 소리로, 입으로, 말로, 소리로 따라해 보실까요? 입으로, 말로, 소리로.
이 국민영어를 시청하시는 오십 대, 사십 대 이후의 모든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죠. 틀림없이 속으로 이렇게 하고 공부하실 겁니다. 그러면 차라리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대한민국은 속으로, 말인데 속으로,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이게. 예? 우리는 말을 틀려고 영어를 하는데 속으로 했어요. 속으로. 이해로 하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해 보실까요? 입으로, 말로, 소리로, 큰 소리로 하십시오. 누가 읽든 없든 간에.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뭘 해야 되느냐? 아, 아무리 해도 말이 안 되잖아요, 영어가. 그죠? 충분히 그 원인은 얘기했죠. 그러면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한다 그러면은 무엇을 해야 하나를 명확하게 찝어야 되겠죠. 명확하게. 지금 국민영어에서도 또 수없이 반복된 뭐 문장, 햇살, 뭐 발음, 뭐 제대로 발음, 발음 뭐 현, 아주 아주 휘황찬란하게 하고 뭐 듣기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뭘 해야 돼요? 떠듬떠듬해도 문장을 어떻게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할까? 이 순서를 정확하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걸음마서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수학으로 치면 대한민국 영어에는 더하기 빼기 구구단이 없이 바로 인수분해부터 한 게 대한민국 영어예요. 그러니 뭐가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뭐부터 해야 돼요? 더하기부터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래요? 수학의 더하기를 할 겁니다. 더하기. 가, 그러니까 숫자, 숫자를 일, 이, 삼, 사, 숫자를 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할 행위가 뭐예요? 더하기잖아요. 그럼 영어를 하고 싶을 때는 더하기부터 우리가 인지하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다만 우리는 이미 세월이 많이 살았으니까 속성으로 함축해서 뭐 한 시간 안에, 하루 안에 이걸 하자는 얘기죠. 자, 지난 시간에 에, 특강에서 요걸, 요 그림을 보여드렸어요. 그죠? 자, 우리, 영어는요, 우리는 지금까지 지난 백 년 동안 헛공부했다고 그랬죠. 왜 헛공부했어요? 영어 문장 속에서 영어를 공부하면 그건 헛공부예요. 영어 문장 속에서 영어 시간에 해석을 하죠. 우리말로. 그건 영어를 이해를 한 거예요. 우리는 영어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민족이에요. 자, 다시 한번 또 물어볼게요. 하나님께서요, 종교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줬어요. 왼쪽과 오른쪽과 하나씩 가져가면, 하나만 가져가야 돼. 왼쪽을 가져가면 어떤 영어든지 우리말로 참 말할 수 있는 능력이 나와요. 오른쪽 걸 가져가면 어떤 우리말인지 영어로 참 말할 수 있는 능력이 나와요. 왼쪽, 오른쪽, 어느 쪽 가져가실래요? 오른쪽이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오른쪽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우리말이든 영어로 할 수 있는 한글에서 영어로 했어야죠. 했어요? 안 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게 대한민국 영어라고 저는 과감하게 에, 단언합니다. 그리고 모든 영어 전문가들조차도 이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때 에, 지금부터는 당분간은 의문문만 먼저 한다고 그랬어요. 왜?
대화를 우리가 대화하려고 영어를 배우는데 대화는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대답은 공부할 필요도 없고 공부할 수도 없다는 걸 논리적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럼 빼자고요. 그럼 질문만 남아요. 질문만 하자는 얘기죠. 질문을 왜 해요? 외국 사람과의 인간적인 관계성, 사회적인 관계성을 성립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질문을 하면 이쪽 애들은 대답을 하게 돼 있다면, 그러면서 모든 게 발음도 듣기도 그죠? 모든 문장도 형성이 저절로 돼가는 겁니다. 시작의 포문은 내가 뭘 해야 돼요? 끊임없이 질문해야 돼요. 끊임없이 질문. 아기들이 어른한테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눈만 말똥말똥 뜨고 어른들이 뭘 대답 안 들리지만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 빠른 시간 안에 귀가 트이고 문장이 트이고 발음까지 그런 논리입니다. 그러면 수천만 우리말 문장을 수천만 영어 문장으로 옮길 때 알고 봤더니 김양섭 원장이 이렇게 봤더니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여섯 가지 패턴이 있다는 걸 발견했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두 패턴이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국민영어에서 이 두 패턴만 해도 영어로 말하는 자유인이 됩니다. 삼, 사, 오, 육은 절대 안 해도 돼요. 진행형, 현재 완료, 수동태인데 진행형으로 할 거면 그냥 너 어제 뭐 먹고 있었니는 진행형이에요. 고자가 들어갔으니까. 그거 하기 싫으면 너 뭐 먹었니라고 하면 일반 동사가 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 선장이 훌륭한 김양섭 원장 선장이 이끄는 대로 이끌어만 와주시면 됩니다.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이십오 퍼센트는 비동사 패턴이고요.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는 일반 동사 패턴입니다. 우리말 서술어 기본형에 따라서. 너 내일 어디에 갈 것이니? 그러면 으뜸꼴이 뭐예요? 가다. 서술어 으뜸꼴이 가다죠. 가다. 그럼 가다 가지고 따질 거예요. 어. 그 여자는 옛날에 굉장히 날씬했었다. 그럼 뭐예요? 날씬하다 가지고 따지는 거죠. 그죠? 하죠. 자, 그러면 비동사는 우리말 서술어가 명사이다, 형용사이다, 장소에 있다. 세 가지면 비동사입니다. 명사이다는 뭐예요? 의사이다, 왕이다, 책상이다, 집이다, 하늘이다. 형용사다는 뭐예요? 어, 아름답다, 예쁘다, 뚱뚱하다, 외롭다, 슬프다 이런 거죠. 원래는 어원은 뭐예요? 슬픈, 아름다운 이런 니은자로 끝난 게 형용사예요. 거기에 다자가 들어가면 그건 비동사예요. 잘 구별하세요. 공부하다는 공부하다가 통째로 동사, 일반 동사예요. 명사이다, 형용사다, 장소했다가 아니니까. 공부하다는 그냥 스터디예요. 근데 행복하다는 원래 영어 사전에 없습니다. 단어가 없는 거예요. 행복한을 알고 있잖아요. 행복한은 해피예요. 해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해피는 행복한이지 행복하다가 아니란 얘기죠. 이런 어, 니은들, 우리는 형용사라고 그러죠. 어원이 예쁜, 더러운, 늙은, 외로운, 슬픈, 여기에 다자가 붙은 거. 아름답다, 행복하다, 더럽다, 외롭다. 이때, 이때는 be happy, be fat, be sad, be가 들어가야 되는 게 어려운 거예요. 대한민국 영어가 이걸 안 잡아준 거예요. 예, 형용사하다 해서. 아무튼 그 다음에 장소에 있다는 뭐죠? 부산에 있다, 서울에 있다, 뭐 마음속에 있다. 그러면 무조건 이 세 가지 뉘앙스면 비동사.
그 밖에 모든 동사는 일반 동사. 이걸 왜 따져야 되냐면요. 비동사로 물어본 문장 무조건 의비준화로 대답하면 백 퍼센트 정확합니다. 오바마도, 그죠? 어, 트럼프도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는 의조주동사로 말하는 연습을 할 겁니다. 요건 나중 문제예요, 우리가. 자, 요걸 하기 위해서 너 어제 어디에 있었니? 그러면 있었니는 비동사잖아요. 그러면 의비준화에 넣어서 where were you yesterday 하면 돼요. 너 어제 어디, 너 어제 뭐 먹었니? 그러면 이제 여기가 아니라 이거잖아요. 뭐 먹었니니까. 근데 여기서도 did만 몰라. 여기서 일반 동사, 의조주동 내놓으면 되는데 did만 몰라요. 조동사. What did you eat yesterday? 여기를 말하면 되는 거죠. 자, 이건 나중 문제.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부터 시작 가동을 하는 겁니다. 이게 영어, 모든 영어 문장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의비준화가 일반 동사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이거를 할 에, 때가 아니에요. 이건 구구단에 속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구구단 먼저 뭘 해야 돼요? 구구단 이전에 뭐예요? 에, 명사에다 비동 비일을 먼저 구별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의비준화 할 때 이거는 경부선이고 이건 호남선이라고 생각하자고요. 호남선 버스, 경부선 버스. 근데 호남선 버스, 경부선 버스를 타기 위해서 우리가 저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경부선 터미널, 호남선 터미널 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게 바로 우리말 서술에서 비일 구별을 하는 겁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비일 구별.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시작합니다. 자, 영어에 사칙이 있다고 했어요. 반드시 타야 될 게 있는데 이거를 영어학습기에서 잡아내질 못했던 겁니다. 절대영어 국민영어에서 잡아냈기 때문에 열다섯 시간 영어가 된다는 걸 호기 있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만 하면 어떤 우리말도 영어로 할 수 있는 거죠. 영어 산수만 하면 어떤 셈이든 가능하잖아요. 근데 열다섯 시간의 수치가 어떻게 나오느냐? 구구단을 여러분들이 지금 초등학교 땐 개념이 없이 하니까 뭐 시키는 대로 사 년 단단히 십 단위 백 단위 천 단위 한 거지만 지금 여러분들께 중고등학교 여러분들 일반 뭐 대학 어른 성 자수자주 여러분들께 구구단표를 없었던 걸 딱 던져드려요. 그럼 몇 시간이면 되겠어요? 열 시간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열다섯 시간 답이 나온 겁니다. 절대영어에서의 식스피에이라는 구구단에 준하는 이거를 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 순발력 기준으로 그거면 충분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건 나중 문제고 그걸 하기 위해서 자, 반드시 가장 첫 번째가 뭐죠? 어, 비동사 일반 동사를 우리말에서 구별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볼까요? 그럼 어느 문장은 비동사고 어느 문장은 일반 동사예요. 그죠? 그러면 나는 소년이다. 그러면 이다니까 비동사가 들어가. 그러면 원래는 I be a boy죠. 근데 영어에서는 어떻게 해? I am a boy라고 그러잖아요. 느닷없이 be라고 해놓고 be를 안 써. 너는 소년이다 할 땐 you are a boy라고 그러고 그는 소년이다 할 땐 he is a boy라고, 나는 소년이었다 그러면 또 I was a boy라고, 너는 소년이었다 그러면 you were a boy. M, R, is, was, were가 주어와 시제에 따라 어, 바뀌잖아요. 선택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이게 아주 애통 터지는 거예요.
토익 구백 점 먹은 사람들도요, 미안하지만 제가 많이 봐서 그래요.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때 여기서 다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왜? 한글에서 영어로 하는 게 회화고 진짜 우리가 필요한 건데 안 했거든요. 이제 우리말에 넣어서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사칙은 뭐다? 비동사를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그럼 이 어떤 문장은 비동사고 어떤 문장은 일반 동사 문장이에요. 그럼 일반 동사 문장에서 또 첩첩산중이에요. 넘어야 될 산이 있어요. 뭐냐? 너 피자 좋아하니? 영어로 해봐. 그러면 do you like pizza는 어디서 얻어들은 게 있어서 나와요. 학생들이, 학생들한테 시험 해본 거예요. 못, 못하는 학생 가지고요. 그러면 너희 엄마 피자 좋아하니? 하다 할 때는 침묵이 되거든요. Do your mother 한단 말이에요. does가 나와야 되는데. 삼 인칭 단수일 땐 does가 나와야 되는데 do does. 나는 사과를 좋아하지 않아요. I don't like uh, apples. 나의 형도 사과, my brother doesn't, doesn't like 이래 나와야 되는데 don't doesn't. 질문할 때는 do does. 이게 연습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 이게 안 되는데 그 다음 걸 아무리 화려하게 배운들 뭐가 되겠냐고요. 더하기 빼기가 안 되는데 무슨 구구단을 배우고 무슨 인수분해를 하냐고요. 제가 좀 강하게 말씀하셔도 이해해 주십시오. 진짜 맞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 사칙은 뭐예요? Do does를 구별해야죠. Do does라고 합니다. Do, does, do, does, don't, doesn't를 연습을 해요. 최소한 이거는 돼야 그 다음에 영어를 공부할 자질이 있는 거예요. 기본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습관으로 안 돼 있는데 무슨 공부를 하냐고요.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에서 다 해결됩니다. 동사가 딱 잡혀지면 나머지는 주저리 주저리 그냥 떠듬떠듬 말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사가 안 잡혀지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세 번째는 이제 조동사 쓰는 연습. Can, must, may. 이거는 오히려 쉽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영어 사칙. 자, 첫 번째 다 같이 비일 구별하기. 비일 구별하기. 따라 하십시오. 음. 두 번째, 비동사 연습하기. 우리말 서술에 따라. 그죠? 세 번째, do does 잡기. 그죠? Do does 잡기. 네 번째, 조동사 잡기. 자, 요거를 지금부터 순서적으로 할 겁니다. 자, 아, 비일 구별하는 겁니다. 우리말 서술어에 따라 아, 비동사는 명사이다, 형용사이다, 장소에 있답니다. 그죠? 뉘앙스가. 일반 동사는 비동사 아닌 게 일반 동사죠. 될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저하고는 간단하게 하지만 어, 저하고 헤어진 다음에 여러분께서 이 화면을 다시 돌려보면서 여러분 제가 말하기 전에 정답을 말하기 전에 여러분께서 연습하는 말하는 걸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는 서울에 있다. 서술어 으뜸꼴이 뭐죠? 있다죠. 있다는 비동사입니까? 일반 동사입니까? 명사이다, 형용사이다, 장소에 있다니까 비동사하고 외치면 되는 거예요. 비.
나는 소년이다. 이다죠. 비동사입니까? 일반 동사입니까? 비동사죠. 그럼 나는 회사에 가야 한다. 가야 한다 어떤 거는 뭐죠? 가다죠. 비동사입니까? 일반 동사입니까? 일반 동사죠. 명사이다, 형용사다, 장소에 있다가 아니잖아요. 이게 구별이 안 되면 절대로 영어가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행복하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행복하다라는 거는요, 원래 어원은 행복한입니다. 행복한에 다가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자만 서술어예요. 다자만. 영어식으로 보면 다자만. 요게 어려운 거예요. 공부하다는 건데 통째로 공부하다가 서술어예요. 그걸 구별해야 돼요. 자, 그래서 하다니까 이거는 비동사죠. 그녀는 서울에 있다. 있다니까 뭐죠? 비동사죠. 나는 어제 햄버거를 먹었다. 먹었다 어떤 거는 먹다죠. 먹다가 일반 동사죠. 명사이다, 장소에 있다, 형용사다가 아니면 무조건 일반 동사. 그리고 또 그 세 가지가 안 되면 명사이다, 형용사다, 장소에 있다는 것은 동작과 상태 중에 다 상태입니다. 그죠? 상태는 비동사, 동작은 일반 동사인데 헷갈리는 게 뭐냐면 사랑하다, 마음이 꿀렁꿀렁 움직이는 것도 동작이에요. 생각하다, 뇌가 움직이는 것도 동작이에요. 원하다, 마음이 움직이니까 동작이란 얘기죠. 너희 아버지는 군인이시니 이다니까 뭐죠? 비동사. 내 지갑은 어디에 있나요? 어떤, 어떤 꼴 뭐죠? 있다니까 비동사. 그의 집은 부산에 있다. 있다니까 뭐죠? 비동사. 그녀는 열심히 공부했다. 어떤 걸 공부하다. 명사이다, 형용사다, 장소다 하니까 일반 동사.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영어는 너무나 쉬워서 다들 감동하고 화를 냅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걸 지금까지 뭐 했냐 이거죠. 영화가 곧 시작한다. 시작하다니까 뭐예요? 일반 동사죠. 호랑이가 싸운다. 싸우다니까 동작이니까 일반 동사죠. 자, 그 다음에 깨끗했다. 깨끗한에 다가 붙은 거죠. 깨끗한은 형용사가 서술어가 아니에요. 다자만 서술어예요. 그러니까 비동사. 그 아이는 용감했다. 용감한에 다가 붙은 거니까 비동사, 일반 동사, 비동사. 자, 그 영화는 아주 재미있었다. 재미있는에 다가 붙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비동사. 자, 그는 의사인가요? 이다죠. 이다. 이다니까 비동사. 그녀는 무엇을 가졌나요? 가지다요. 가지다잖아요. 그건 일반 동사죠. 너는 어디에 있었니? 있다니까 비동사고요. 그들은 무엇을 하였나요? 이거는 형용사 하다가 아니에요. 동작이 하다잖아요. 그냥 do, 하다, 행위, 하다. 그러니까 그건 일반 동사죠. 제가 가야만 합니까? 어떤 거는 가다죠. 가다니까 일반 동사죠.
그녀를 좋아하나요? 좋아하나요? 어떤 꼴은 좋아하다. 비동사, 일반 동사? 어, 일반 동사. 그죠? 아버지가 경찰이신가요? 이다. 비동사죠. 방에 계신가요? 어떤 꼴은 계신가는 존칭어지 원래는 있다죠. 있다. 있다니까 비동사. 언제 한국에 오나요? 오다니까 일반 동사. 자, 그는 왜 그를 싫어하나요? 싫어하다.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일반 동사. 자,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 문장을 우리가 비일구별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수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자습하실 때는 교재가 있어야 되는데요. 하고 교재가 있으면 열 배, 백 배 낫죠. 어, 다섯 권 시리즈가 되어 있습니다. 심화학습 문법까지 우리가 제가 이 교재를, 이 교재를 보면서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 영어는 일 퍼센트의 학과 구십구 퍼센트의 습이라고 했잖아요. 습은 책을 보면서 해야죠. 비일구별, 이건, 이건 비동사, 이건 일반 동사. 그래서 예, 이거는 육만 원입니다. 여섯 권. 택배, 택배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문의사항은 제가, 저한테 전화하시면 되고요. 어, 농협 요 통장으로 육만 원 보내주시면, 그리고 문자로 택배를 보내, 택, 택배로 이렇게 주소를 올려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대 입구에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절대영어를 금요일만 강의를 합니다. 금요일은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는 특강을 합니다. 음, 여러분들께서 일 강에서 들었던 거를 다시 듣는 건데 직접 제 앞에서 들으면 열 배 효과가 있는 거죠. 제가 직접 직강을 할 거고요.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이 강좌를 이끌어갑니다. 속성으로, 속성으로 이끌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 잘 스톱 시켜놓고 자세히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영어 약속대로 오 분은 넘었겠죠. 음, 오 분이라고 했지만 오 분이 됐든 십 분이 됐든 그 안에서 앞으로 하도록, 오늘도 사설이 많았잖아요. 앞에서. 다음 시간부터는 사설이 이제 거의 필요 없는 단계가 됐죠. 그래서 오늘은 클래스 투, 어, 비일 구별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